드디어 기다리던 택배가 와서 지금 언박싱 하러 갑니다. 제가 전부터 엄청 사고 싶었던 제품인데 드디어 샀어요. 에이블 트라이크 유모카라고 이거 수아랑 수호 거랑 각각 한 개씩 사고, 그리고 저희는 이거 커넥터도 같이 사서 연결해가지고 쌍둥이 유모카로 활용하려고 해요. 저희 지금 이거 조립하고 외출하려고 해요. 첫 외출입니다. 에이블 유모카랑 같이 하는 외출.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는데 근데 이게 뒤에 받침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거 수아가 잘 탈 수 있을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우선 수아 탈 수 있어?
또 이거 따로 있어. 어.
진짜? 그럼 아빠 보고 조립해달라고 하자.
누나 이거 따로 있는데, 또 이거 따로 있는데.
누나 탈 수 있는지 없는지 보고 수호 타봐봐. 안 넘어질까?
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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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요. 또
누나 이제 내려.
비켜봐.
그래, 누나 이제 내려.
알았어.
다음 수호 차례야. 생각보다 괜찮은데? 약간 겁먹은 느낌.
이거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.
얌.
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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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요.
저희 지금 콩콩이 출산선물 사러 갤러리아 백화점 가고 있습니다. 수아수호는 따라만 가는 정도고 저를 위한 선물이긴 한데 미리 예약했어요. 며칠 전에 했지? 4일 전에 했나? 예약 안 하면은 막 2시간, 3시간 또 대기할 수 있다고 해서 애들 데리고 또 대기 절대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미리 예약을 했습니다.
콩콩이 이제 셋째 마지막이니까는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사라고 사줄 테니까 300만 원짜리 뭐 갖고 싶은 거 사. 현금 달라고 하지 말고 괜히 뭐 돈 아낀다고. 돈은 뭐 모으면은 좋지만은 또 언제 이럴 기회가 생기겠니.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사. 물건으로. 이제 반클리프 저거 뭐냐 목걸이 454만 원이더만. 뭐 그냥 데일리로 뭐 다 한다더만. 휴대폰은 지금 1시간째 그것만 봤어. 현대백화점 코엑스 예약했었다고.
진짜?
그래, 근데
살라고?
싫다며. 작년에 390이었어. 60만 원 올랐어.
<gasps> 진짜. 근데 물론 무조건 사러 간다 막 이런 건 아니고 일단 착용해보고 어울리면 사는데 안 어울리면 뭐 굳이? 라는 생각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. 뭐 착용도 해볼 겸 저희 저녁도 먹을 겸 나들이도 할 겸 그리고 오늘 아침에 조립한 에이블 유모카도 같이 시승할 겸 가고 있습니다.
어우 시원해. 아이 시원해.
홍수아 생각보다 잘 앉아있는데?
미안해.
알았어. 됐지?
엄마 왜 너?
이거 앞에 좀 잡아 이렇게. 돈 받아. 좀 잡아 이렇게.
엄마가,
뽑아놔요.
엄마가.
지금 도착했는데 유모차 끌고 온 사람 지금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애들을 맡기고 왔었어야 되나? 거의 다 왔습니다. 예약 시간에 늦지 않게 왔어요.
네. 이거 왔어요. 잡지 마세요. 위험해. 머리 깨져.
결국 구매했습니다. 착용만 해보러 간다고 했는데 샀어요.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너무 예뻐서. 근데 다 잘 어울렸지? 잘 샀어? 너무 많아 지금. 수호야, 손 나 닦아. 일로 와. 손 닦게. 저희는 여기 압구정 갤러리아 왔다가 수호가 자동차 너무 좋아하잖아요? 근데 바로 옆에 기아 자동차 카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카페도 올 겸 자동차도 구경할 겸 왔습니다. 시간 좀 때우고 밥 먹으러 가려고요. 아, 너무 지친다. 애들하고 쇼핑하는 거 너무 진짜 힘드네요, 오늘 좀. 엄청 멋있다. 스포츠카 같은데? 이거 근데 크기는 9인승이랑 어떨까?
카니발 나잖아. 이거 근데 카니발 리무진인 것 같은데.
리무진이 무조건 9인승 아니야?
카니발 리무진은 천장이 높게 이렇게 돼 있어서 좀 개방감이 좋아.
얼마 정도 하려나?
7,100만 원이야. 7,189만 원.
엄마 나.
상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이게 9인승인데 저희가 지난번에 강원도 갈 때 탔던 그 차량이에요.
감사합니다.
애들 셋 있으면 약간 리무진처럼 활용할 수도 있고 카시트 3개에 저랑 또 친정엄마까지 다 같이 타실 수 있어가지고 엄청 활용도가 좋긴 하더라고요.
어서 오세요.
이게 뭐 나.
오늘 남편이 제대로 몸보신 시켜준다고 해서 저희 지금 한우 먹으러 왔습니다.
어디야?
여기 같은데? 들어가 볼까?
어디야?
형아들 안쪽에 앉을까?
어.
방석으로 될까요?
네? 아, 괜찮아요. 방송, 아,
아니, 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
<laughs> 아가 괜찮아. 놀랬지?
사고뭉치에 사고뭉치.
이거!
여기 지금 상 위에 있는 거 다 끌어내리고 아주 그냥 지금 지루해가지고.
바로 여기 따로 나왔습니다.
맞지? 어?
어, 주세요! 엄마도, 엄마도, 엄마도.
소야, 고기 나오면은 같이 씻어서 줄 거야.
저희 애들이 너무 사고를 많이 쳐가지고 저희 좀 빨리 해줘야 될 것 같다고 아까 주방장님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.
그러니까 조심하세요, 아가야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정신없다. 아니, 장난친 거야, 아빠가.
아 뜨거워, 아 뜨거워 하잖아, 고기가.
기름팀이 아니야. 네, 연어국수 나왔습니다.
와, 수호가 좋아하는 동치미 국물.
국물 먹어.
이거 할머니가 해준 동치미 국물하고 똑같아, 맛이.
또 국수 줄까? 국수? 더. 더.
맛있어, 오빠. 수아가 배부르면은 좀 질긴 거 잘 안 먹으니까 배고플 때 막 넘기게 많이 줘야 돼.
더 찍어줘? 더 찍어줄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찍어줘.
자리에 앉아서 하는 거야.
아기 나가봐, 나가봐, 아기 나가봐.
잠깐만. 잠깐이야.
야, 거기 고개 이리 와봐. 이리 와.
양배추 볶아드릴까요?
네네.
수아가 배가 많이 고팠나? 밥 있어, 오빠?
어.
수호 먹을 거밖에 없지?
너 밥 많이 먹을 거야?
배 먹을래, 배? 달달한 배가 있네.
네, 누나가 또 나봐요.
누나 안 넘어지게 잘 보라고 해. 잡았네.
누나가 나봐요.
잡았네.
오늘 뭔가 텐션이 오빠가 예전에 그 샤넬백 사줬을 때 텐션하고 비슷하지 않아? <laughs>
그때가 훨씬 더 좋지.
그때가 훨씬 더 기뻐했어? 그때 그 정도로 내가 기뻐했나?
그때 엄청났지.
드디어 오늘 하루가 끝나고 수아랑 수호 둘 다 재우고 나왔습니다. 와, 애들하고 쇼핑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, 진짜. 그리고 애들하고 쇼핑하는 사람 저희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일단 쇼핑에 집중도 잘 안 되고 이제 아무래도 저랑 남편은 앉아서 막 설명 듣고 이것저것 시착해보고 하다 보니까 애들은 애들대로 지겹고 짜증나고 <laughs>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보다 많이 갖고 싶어 했었나 봐요. 기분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출산 선물을 받게 돼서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진짜 갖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출산 선물은 생각도 안 했는데 남편이 그냥 막 혼자 예약해가지고 언제 언제 가자고 정해서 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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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녀오게 됐어요. 근데 막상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. 원래 그냥 진짜 시작해보고 잘 어울리지 않거나 뭐 그냥 그러면은 사실 되게 낮은 금액은 아니니까 그렇게 살 생각은 없었는데 가서 시작해보니까 또 이제 마음이 또 급하게 구매를 했어요. 잘한 선택이겠죠? 근데 막상 착용하니까 진짜 예쁘긴 예쁘고 왜 사람들이 막 다 반클리프라고 하는지 주얼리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고 하는지 너무 잘 알겠더라고요. 보이시나요? 제가 화려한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자개도 엄청 엄청 반짝반짝한 걸로 골랐어요. 저는 빈티지로 골랐는데 이게 볼 때는 좀 커 보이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근데 뭔가 왔을 때 바로 브이로그 찍었어야 됐는데 애들 씻기고 재우고 정신없이 지금 쌩얼에 잠옷 입고 이거 착용하려니까 <laughs> 다음에 좀 제대로 갖춰 입고 다시 찍을까 하다가 그냥 오늘 해보기로 샀으니까. 어떤가요? 잘 어울리나요? 어떤가요? 아, 지금 또 살도 많이 쪄가지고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한데. 오빠 어때? 봐봐.
그래도 잘 샀다.
근데 검은색은 좀 약간 캐주얼 느낌이었는데 이건 조금 격식 있는 느낌인 것 같지? 흰색이 많아, 밝은 색이 많아.
아무래도 스타일이 흰색이 나은 것 같아. 이쁜 것 같아.
이건 되지 않아?
워낙에 괜찮은 것 같은데? 잘 샀어.
좀 살 빼고 해야 예쁠 것 같아. 좀 너무 뚱뚱해 보여.
그냥 찍으면 이쁘다. 잘 샀다.
Thank you. 완전 마음에 드는.
그래, 좀 됐어.